북적이는 마트에서 각 시식 코너는 사람들이 붐비고 있었어요. 소세지 시식 코너에서 어느 한 아저씨가 이거 맛있는데? 하며 제일 앞에서 눈치 없이 소세지를 계속 담고 있어요. 그 아저씨는 뒤에 기다리는 사람 생각도 안 하고 혼자 탐욕적으로 소세지를 먹고 있었어요. 뒤에 어린아이는 아저씨, 저도 소세지 먹고 싶어요 하며 아저씨를 애타게 바라보고 있었지만 아저씨는 나 먼저야 하며 비켜주지 않았답니다. 그걸 본 봉코는 아저씨에게 손을 들고 욕심 많은 아저씨, 여기 소세지 다 드세요. 전부 다 하고 말했답니다. 아저씨는 신나서 소세지를 하나를 입에 넣고서는 정말 다 가져가? 하고 신나합니다. 봉코는 주문을 외우기 시작합니다. 소세지는 소화가 되지 않는 소세지이다. 아저씨는 와, 신난다. 다 내 거야 하며 신이 나서 소세지를 잔뜩 들고 다다다 뛰어가서 냠냠냠 하며 다 먹어버렸답니다. 그때였어요. 아저씨는 으, 배가 하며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지고 그의 배에서는 꾸르륵 콰르르릉 하며 천둥이 치는 듯 요동을 쳤답니다. 아저씨는 한동안 배가 너무 아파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게 되었답니다. 나눔은 조금 덜 갖는 게 아니라 함께 행복해지는 겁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